한국인이 흔하고 치료하기 힘든 암들이 주로 위장계통암, 위장, 식도부터 위, 간, 췌장, 담도, 그런데다가 폐암, 또 유방암. 근데 유방암은 대부분이 다 호르몬 계통암이요. 여성 호르몬이 과량으로 많던지 써먹지를 못하던지. 그러니까 이제 요새 결혼도 않지, 결혼을 해도 늦게 하지, 애도 안 낳지, 또 애를 낳아도 모유를 안 먹이지. 이건 몸속에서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써먹지를 못하는. 그걸로 해서 유방암, 자궁암, 난소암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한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그 위장계통암은 한국 사람은 특히 여자분들은 위장이 건강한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 근심 걱정을 너무 많이 하면은 어떤 변화가 있는 거니, 몸에서 산을 많이 발생해. 이 알칼리성으로 있을 때 건강한 거야. 왜 산이 나오면 이게 병들게 돼 있어. 근데 특히 위에서 산을 많이 만들어내. 그 산이 물을 많이 먹어서 씻어 나가지고 샥 내려가야 되는데, 이 근심 걱정을 하면은 위장이 움직이는 걸 연동 운동이라. 그걸 조정하는 신경이 뇌에서 나오는 열 번째 신경이야. 이게 마비가 돼가지고 연동 운동이 안 돼. 이게 먹어도 그냥 그대로 있어, 배. 이게 그냥 염증이 생기는 거야. 산이 위를 갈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원래 산이 십이 장 거쳐서 소장으로 내려가는데 그 중간에 췌장하고 연결된 관이 있다고. 거꾸로 그게 역류가 되는 거야, 역류. 그래서 췌장암이 요새 젊은 한국 사람한테 너무 많이 생겨. 그런데 이제 옛날 어른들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산에서 있는 물을 많이 마셨다고. 근데 그게 건강에 굉장히 좋은 거야. 왜냐하면은 그 산이 주로 밤에 왕창 나와. 그럼 아침에 냉수를 먹어서 씻어내면 좋지. 그리고 또 이제 늙으면은 위하고 식도하고 그 사이에 역류를 방지하게 괄약근이 있어. 근데 이게 늙어가면서 힘이 없어져가지고 다 거꾸로 올라와. 입속까지 이게 부식을 시켜. 그러니까 노인들 보면 혓바닥이 하얗고 여기 다 말라버려. 이 산이 올라오면 좋은 균을 다 죽여버려. 거꾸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도 장 안에 균이 한 이백 조가 있어. 근데 그중에 반절은 좋은 거, 반절은 나쁜 거야. 근데 이 산이 많이 내려가면은 장에 좋은 균을 다 죽여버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니, 좋은 균이 죽으니까 나쁜 균이 너무 많으니까 거기서 못 살고 이게 빠져나와서 폐로 가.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죽는 사람은 암 환자든 뭐든 다 폐렴으로 죽어. 이게 암 환자가 암으로 죽는 사람은 드물어요. 전부 다 폐렴으로 죽어. 그 균이 조사해 보면 다 장에서 올라온 거야. 이게 올라올 때 새로운 환경이니까 변형을 해버려. 항생제가 듣는 게 없어. 그래서 죽는 거야. 그리고 또 아셔야 될 게, 뇌에서도 제일 중요한 세로토닌, 도파민, 이제 이런 것이 우리 기분, 즐거움, 인지 능력에 중요한 호르몬인데 이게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장에서 만들어져. 이게 장이 튼튼하지 못한 사람은 절대 건강할 수가 없어. 특히나 뇌 건강에. 근데 술을 많이 마시면 뭐가 나쁘냐면 그 좋은 균이 다 죽어버려요. 그러면 뇌에서 필요한 그런 것들이 훨씬 잘 안 만들어내지. 한국 환자의 특징은 우선 의사 말을 잘 안 들어. 충고를 아무리 잘해도 결국 판단은 자기 판단. 그게 특징적인 거야. 우리가 잘 먹고 마셔야 된다. 예하고는 안 해. 그리고 이제 항암 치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단백질을 많이 섭취해야 돼. 생선을 위주로 해서 많이 섭취하고 또 이제 달걀, 두부, 김 이런 게 다 단백질이거든. 근데 그렇게 하라고도 않고 운동하라고. 특히 운동. 운동이 제일 중요한데 한국 사람은 암 걸리면 세상 끝으로 생각해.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암을 감기처럼 생각해. 왜 못 고치는 만성병이야 다. 그러니까 암이 걸렸나 감기가 걸렸나 똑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삼십이 년 동안에 암 환자나 그 가족이 우는 걸 본 적이 없어. 그리고 하도 안 울길래 내가 물어봤어. 왜 안 우냐 하니까 반대로 아, 왜 울어야 되냐 이거야. 근데 한국 환자들은 진단할 때부터 치료가 조금만 안 되면 옆에 누가 있든 없든 대성통곡을 해. 병원 안에서. 다른 나라 사람 안 그래. 유독 한국 사람. 그리고 또 이제 더 나쁜 것은 한국은 의사들이 항생제를 남용해. 이게 세균성 염증이나 질환에는 항생제가 도움이 되는데 바이러스, 바이러스에는 항생제 전혀 도움이 안 돼. 근데 대부분 감기, 몸살 이게 다 바이러스야. 거기다가 항생제를 쓴다는 것은 이건 완전히 잘못된 거거든. 그런데도 일시적으로는 그걸 쓰면은 좀 좋아지는 느낌이 있다고. 그러니까는 한국은 그게 큰 문제예요. 항생제 남용으로 해서 몸이 다 망가져요. 절대 아니죠. 그러나 이제 좋은 예를 들면은 이 방사선 치료가 옛날 치료는 미국 돈으로 한 이만 불, 그 다음에 조금 컴퓨터를 붙여서 하면 오만 불. 그런데 요새 이제 양전자 치료라는 게 나왔어. 그것은 이십만 불이야. 근데 거기에다 중입자 치료는 거의 삼십만 불 내지 사십만 불이야. 그런데 치료 결과는 다 똑같아. 국립암센터에 그 비싼 기계들이 다 들어있지. 그래가지고 그거 치료받으려면 육 개월이나 걸려요. 나한테 많은 사람이 물어봐. 그걸 해야 되느냐. 근데 결과가 좋다는 보고가 하나도 없어. 그런데도 한국 사람은 우리가 설명을 해. 이만 불짜리, 오만 불짜리, 이십만 불짜리, 삼십만 불짜리, 오십만 불짜리. 근데 어떤 걸 하시겠냐. 결과는 똑같습니다. 한국 사람은 예외 없이 제일로 비싼 거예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정반대, 제일로 싼 거예요. 결과가 똑같다는데 뭐하러 비싼 거예요.
한국 사람은 참 특이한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유전적인 변화로 생긴 질환들이 대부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유전적인 것은 인종마다 달라, 유전적이. 이 암도 자랄 때 여러 가지 요인이 많이 들어붙는데 한국 사람에게 흔한 유전자 변이하고 미국 사람과 달라. 또 위암도 조직상으로는 같지만은 그 안에 유전자 검사를 해보면 이게 달라. 원래가 우리가 다 다르게 태어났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폐암이라도 폐암이 뇌에 퍼질 때 보면은 이지에프알이라는 특별한 유전자가 변이돼 가지고 생겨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약을 쓰면 극적으로 좋아져요. 근데 그게 미국 사람에게는 그게 없어. 이제 그런 거라든지 그거 아니래도 병을 치료할 때 약이나 뭐 이런 것만 갖고 치료하는 게 아니야. 의사와 환자의 관계. 이 의사가 정성스럽게 친절하게 하면은 그 환자의 마음이 달라져요. 거기에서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이런 물질들이 나와가지고 극적으로 기적을 일으킨다니까. 제일 쉬운 예가 정신과 같은 거, 신경과. 이건 아무리 표현하고 어쩌고 하려도 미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들어. 화병이라는 게 있다, 화병. 왜 이 사람이 화를 내야 되는지를 그런 거 미국 사람들 이해 못해. 그런 것이 많기 때문에 역시 같은 민족의 사람들이 하면은 훨씬 여러 면에서 도움이 돼. 그 유전자의 변이가 생기는 건데 그게 스트레스가 지금 제일로 잘 알려져 있지. 또 내 경험에도 보니까 예외 없이 남자들은 여자 문제, 돈 문제, 여자들은 남편하고 자식 문제, 이걸로 엄청난 마음고생. 그게 대부분 가장 중요한 건. 거기에다가 몸의 균형을 잡을 때 중요한 운동도 않지. 그 다음에 마음이 편해야 되려면은 자기 취미생활 이런 게 있어야 돼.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게 먹고 살기 힘들고 뭐 이러니까 경쟁 속에서만 살아야 되니까 그런 것이 훈련이 안 돼 있어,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평소에 그 생활 습관이라는 건 미국 사람들은 겨우 먹고 살아도 가족들하고 캘리포니아 같으면 비치에서 가족끼리 걸어다니는 사람이 뭐 아주 많지. 근데 한국 사람이 그렇게 하는 사람은 아주 드물어. 근데 이제 그렇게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보니까 모든 병이 생기는 기전에 활성산소라는 게 있어. 우리 몸에서는 산소를 안 만들어내. 공기를 들어 마셔가지고 거기서 산소가 우리 몸에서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의 모든 세포, 조직 기능을 발휘하게 돼. 근데 몸에서 작용하면서 오투가 오로 깨져버려. 하나로. 이게 불안정한 산소라고 그래. 이것이 활성산소라고 해가지고 이게 조직을 망가뜨려요. 그런데 그 비치를 걷는 사람들이 미국서도 다른 사람보다 훨씬 건강하고 오래 살아. 그래서 왜 그러나 보니까 지구가 큰 자석이면서 지구 안에 이온이 많은데 맨발로 걸어다니면 전기가 통해가지고 이 밑에 있는 수소가 몸속으로 들어와. 그 수소가 두 개, 에이치 투가 오로 붙으면 물이야. 물이 몸에서 생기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맨발로 걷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건 옛날부터 알려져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은 적당한 것이 돼야지 과일이 좋다 해서 과일을 잔뜩 먹으면 반드시 여러 가지 병에 걸린다고. 그러니까 절제하는 생활, 그리고 담배는 아예 끝. 그 다음에 술은 반주 정도. 소주에다가 삼겹살을 너무 많이 마시니까 장에 있는 균 다 죽이지. 간 나빠져, 뇌 나빠져. 그 다음에 산, 그게 다 산이거든. 또 삼겹살은 음식 중에 제일 나쁜 음식이거든. 비계 안에 포화 지방, 특히 그 나쁜 기름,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로 해서 다 혈관병이 생기는 거야. 이 세계에서 삼겹살을 제일로 많이 먹는 나라가 한국이야. 그러니까 이 나쁜 것을 하지 말라 해야 되는데 삼겹살 많이 팔린다고 강요하고 신문 방송에서 그런 것이 나는 이해가 안 돼. 미국은 옛날에는 몰랐으니까 베이컨이랑 맥도날드에서 막 줬어. 지금은 하나 이외에는 절대 주면 법에 걸려. 코카콜라 절대 어린애들한테 못 팔아, 미국서는. 지금 한국이 건강을 정부에서 돈을 안 쓰려면 어려서부터 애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돼. 코카콜라 못 마시게, 담배 아예 없애버려야 돼. 한국 환자를 통해서 보면은 제일로 나쁜 습관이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욕심이지. 특히 젊은 사람이 암에 걸린 사람 보면은 밤을 새고 일을 해. 쉴 시간이 없어. 물론 일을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하지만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니니까 세포가 적당히 쉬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 반드시 병들게 돼 있죠. 그게 아주 가장 나쁜 거고, 또 이제 여자분들이 위장병이 많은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이게 먹었다 안 먹었다 하네. 우리 몸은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이 부담이 적고 하지, 굶었다가 왕창 먹었다 굶었다 그럼 반드시 위장병이 생기게 돼 있다고. 근데 그런 그 뭐 습관이지. 그리고 골고루 조금씩 먹고 이러는 것이 그 우리 생리가 맞는 거지. 좋아하는 것을 집중적으로 하면은 가령 이제 채소만 먹는 사람 건강하지. 근데 그 사람들은 다른 기능이 없어. 채소는 단백질에서 우리 몸을 면역 관계 다른 거 이런 좋은 기능이 없기 때문에 힘을 못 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절제된 생활, 그다음에 알맞은 적당한 운동, 식사 이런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함과 동시에 이 정신 상태가 건강해야 돼. 우리가 건강하고 싶다, 행복하고 싶다 하면은 남을 돕고 남을 위해서 선한 일 이런 걸 해야만이 되게 돼 있어요, 우리 몸은.
암마다 다른데 한국 사람이 흔한 암들, 주로 소화기 계통은 전조 증상이 없어. 피부암 이렇게 보면 되지, 유방암 만져지고 이런 거 하지만 이 몸 안에 들어있는 암들이 생길 때는 전조 증상이 없어. 그래도 조금 진행이 되면은 우선 기운이 없어. 체중이 빠져. 잘 먹는데도 체중이 빠진다 하면은 암부터 생각해야 돼. 그러고는 이제 기운이 없으니까 사람이 우울해지고 또 이제 변비가 자꾸 생겨. 항상 변 색깔을 보면 알아. 건강한 변은 약간 노라면서 갈색이잖아. 이게 새카맣다든지 또 너무 색깔이 없다든지 그게 다 병이야. 가령 담도암 이런 것에는 담도관이 막혀버리니까 담즙이 안 나오니까 변이 하얘. 하여간 뭐 중년 때부터는 제일 흔한 것이 이제 이 호르몬, 특히 갑상선. 갑상선 조그마한 기관인데 이게 우리 몸의 전체 대사를 작용하기 때문에 이 호르몬이 많아도 문제, 적어도 문제. 그리고 이제 나이가 좀 든 사람은 부신이라는 게 있어요. 콩팥 바로 위에 조그마한 것도 이 부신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 나와. 성 호르몬, 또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이라는 거. 그러니까는 칠십, 팔십 돼가지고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들 보면은 기운이 없다, 야. 그래서 갑상선, 코티졸, 그 다음에 남자 같으면 테스토스테론, 여자는 에스트로겐. 이 네 가지만 측정하면 당장 알 수 있어요. 그런 기본적인 호르몬이 있어야 돼. 암은 이게 만성병 중에 하나야. 고혈압, 당뇨, 감기, 뭐 여러 가지 다 못 고치는 병이야. 근데 고혈압, 당뇨 걸린 사람들이 그렇게 억울해하고 분통 터지고 이런 사람 거의 없다고. 근데 유독 암만 걸리면 마치 사형 선고 받은 것처럼 땅에 꺼지게 근심 걱정. 그런데 그 생각을 고쳐야 돼. 암은 다른 병, 특히 이제 치매 이런 거에 비해서 보면 훨씬 좋은 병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럼 다행이구나, 치매 걸린 것보다는 낫다, 이런 이제 작은 생각이지만은 그렇게도 생각하고, 그다음에 요새는 이제 연구들 많이 해서 약도 많이 나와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단지 하루 이틀 끝나는 게 아니고 죽을 때까지 해야 되니까 환자가 체력만 유지하면은 계속 싸울 수가 있어요. 그 암도 한두 번은 악질적으로 막 퍼지고 달려들고 하는데 점점 힘이 빠지는 상태도 있어요. 그러니까 치료를 계속 할 수 있도록 환자나 가족이 어떻게든지 잘 먹고 마시게 도와줘야 돼. 먹고 마시는 것은 정신적으로 마음이 편안해야 먹고 마신다고. 근데 한국 사람은 암 걸리면 아무도 안 만나려고 그래. 그러니까 혼자서 그렇지 않아도 입맛이 없는데 더 안 먹지. 그러니까 계속 환자한테 가족들은 긍정적인 마음을 심어주고 같이 먹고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럼 하기 싫어도 억지로 따라서 한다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항암제 독한 약들이 뇌세포를 망가뜨려요. 그러니까 암 환자는 정상적인 생각을 하기 힘들어. 마치 늙어서 팔십 넘으면 대개 어린애처럼 성격이 변해.
젊은 환자도 그렇게 되니까 그걸 가족이 이해해야 돼. 그래서 그냥 어린애 다루시 다뤄야지 막 혼내가면서 짜증스럽게 먹어라 마셔라 하면 환자가 더 안 마셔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환자들이 이해해야 돼. 성격으로가 아니라 뇌가 망가져서 어린애처럼 짜증내고 싫증 이렇게 한다는 걸 이해해야 돼.